안녕하세요. 쉐어하우스 아지트입니다. 오늘은 아지트 플랫폼을 통해 입주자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볼게요. 입주자 관리 서비스를 통해 예비 입주자부터 호정별 입주자, 퇴실자를 구분하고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답니다. 하우스 관리 카테고리에서 입주자 관리 메뉴로 이동하면 가장 먼저 현자리 배치 확인이 가능한데요. 하우스 관리에서 등록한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한눈에 현재 자리 배치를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. 예비 입주자 탭에서는 입주가 예정되신 분들을 추가하여 관리하실 수 있어요. 입주자로 결정이 되면 입주자 전환 버튼을 눌러 변경이 가능합니다. 입주자 탭에서 엑셀로 한 번에 입주자를 입력해보세요. 입주자별 메모와 계약서 등록, 퇴실 처리가 가능하여 한눈에 관리하실 수 있답니다. 퇴실 정산 시에는 퇴실자 탭에서 퇴실 정산 버튼을 눌러 진행하시면 됩니다. 당월 정산에 포함되어야 하는 퇴실자를 모두 입력하셔야 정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. 지금까지 아지트 플랫폼을 통해 입주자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. 쉐어하우스 운영 시 가지셨던 고민들을 아지트 플랫과 함께 쉐어해보세요.